고발뉴스티비 이상호 기자 전화 연결했습니다. 아이고, 이 기자님 축하드리고 감사합니다.
아유, 우리 스픽스 전계완 대표님 연휴 중간에도 정말 열심히 방송하시는 거 잘 봤습니다.
아, 야, 이거 뭐 제가 축하받을 일 아니고 국민 여러분들이 정말로 대단한 일을 하셨다라는 생각이 드는데, 자, 생각, 시민들이 대단합니다.
축하드려요. <laughs> 네, 역시 정말 시민들 대단하십니다.
근데 이렇게 빨리 그, 어, 굴복을 하고 사법 쿠데타 세력이 국민들의 이런 요구를 받아들인 것 좀 의외다, 아니면 당연한 수순이다, 어떻게 평가하십니까?
네네네. 어, 저는 사실 한 치 앞도 예상할 수 없는 상황이긴 했는데, 어, 우리 국민들이 정말 단호하게 이번에 대처했다. 아무리 악법이라 할지라도 어, 악법도 법이다라고 하면서 우리가 사실 특히, 특히 그 대표, 대법원의 판결에 대해서는 절대 사실 승복하는 전통을 이어오지 않았습니까? 그래서 이제 그런 부분들 때문에 대법원이 이번에도 뭐 다소 논란은 있겠으나, 어, 자신들이 결국은 우위에서 이길 거라고 생각을 했던 것 같아요. 그런데 어, 시민 여론이 사실은 민주당을 이번엔 움직인 것이잖아요. 지난주 목요일까지만 해도 이제 충격이 어, 컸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제 고법에서 대법 다시 올라가는 과정에 칠 일 공소장 작성이 필요한 칠 일, 그리고 이유, 그리고 상고이유서 한 이십 일 해서 이십칠 일 정도가 보장이 될 거라고 믿었는데, 그러면, 어, 상당히 충격적인, 어, 대법원의 파기환송이지만 그래도, 어, 시간이 있다, 이런 믿음이 있었는데, 금요일부터 이제 급기야 뭐 김경호 교수부터 시작해 서보학 교수님, 진혜원 뭐 부부장 검사 이런 분들이 이십 일도 지켜지지 않을 것이다.
상고 이후서 또 이십 일.
심지어 이제 칠 일도, 어, 안심할 수 없다, 이런 얘기가 나오면서 바로 이제 법원에서 십오 일로, 어, 공판기일을 바로 잡아버리니까 당일날, 야, 이거 정말, 어, 우리가 예측 못한 최악의 상황이 발생 가능하겠구나. 이런 가운데 이제 시민들이 에스엔에스를 중심으로 연휴였음에, 연휴였음에도 불구하고, 어, 민주당을 강하게 압박하기 시작했고, 결국은 이제 토요일 날 초선 의원들이 움직였고, 일요일 날 의총을 통해서 탄핵 당론이 정해지지 않았습니까?
네네.
자, 이제 이런 흐름을 법원이 계속 주시를 해왔을 것인데, 문제는 이제 월요일부터 본격적으로 민주당이 강공 스탠스를 잡습니다. 시민들의 열화와 같은 그 대법관, 고법 판사 탄핵에 대한 요구가 들어오니까, 어, 뭐 역풍 운운하던 일부 소수, 소위 말하면 중도 합리적인 입장을 <laughs> 여태까지, 어, 뭐 법조계에 있었던 분들 중심으로 해서 유지하다가 완전히 무너지면서 고법 판사 탄핵 절차가 시작이 되고, 어, 그리고 십사 일로 또 이제 그 대법관 조희대에 대한 청문회가 잡히고, 어, 바로 월요일 날 또 십이 일 시한으로 해서 이제 탄핵 준비가 된다고 언론까지 보도가 되면서 어, 이제 본격적으로 어, 내부 논의가 시작됐던 것 같습니다. 이, 이 와중에 이제 많은 부장판사님들이 어, 항명의 글을 올렸고, 김주옥 부장판사 같은 경우 오늘 서울중앙지법에서 전국 법관 대표회의를 어, 요청하는 그런 어, 글을 통해서 조희대 사퇴 요구까지 내부에서 이제 들끓자 결국 이렇게 물러선 게 아닌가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자, 그러면 이재권 부장판사 형사칠부 재판부는 원래는 대법원의 결정을 받아들이려고 했는데 워낙 국민들의 저항이 거세니까 결국 이대로 가다가는 큰일 나겠다라고 생각하면서 한 발 물러선 것이다.
그렇죠.
이렇게 우리가 분석하면 되겠습니까?
그렇죠. 그 재판부 자체는 최근에 뭐 김재규 어, 장군에 대한 재심 결정이라든가 다소간의 합리적이고 진보적인 판결을 낸 재판부라고는 하지만 지금 대법원이 사건 내려보내자마자 바로 그날 사건 검토도 안 하고 바로 공판 기일을 십오 일로 잡아버렸거든요.
예.
그런가 하면은 날짜가 토요일이었음에도 불구하고 폭탄을 걸어버렸어요.
예,
집달리들한테.
예.
그러면서 야, 이거 뭐 집달리는 보통 극한 상황에서 도주하는 피고인들에 대해서 어, 강제 일종의 집행인데 어, 정말 이 미쳐 돌아가는구나. 고법도 대법원의 쿠데타 세력에 완전히 장악됐구나 하는 이런 판단이 들고, 그게 엄청난 이제, 에, 압력으로 작용하면서, 어, 정신을 좀 다소 차린 게 아닌가. 하지만 아직도 지금 뭐 완전히 믿을 수 있나 이런 의구심이 있습니다.
대법원과 지금 서울고법이 교감하면서 오늘 결정을 내렸다. 이렇게 봐야 됩니까? 아니면 고법이 독자적으로 판단했다. 이렇게 평가할까요?
심심상인이라고 하죠.
예.
다 지금 뭐 선수들끼리, 어, 텔레파시가 좀 통한 것이 아닌가. 뭐 내려보낼 때, 어, 자기들이 먼저 지금 이틀 만에 검토해서 형을 내려버리지 않았습니까? 파기환송을. 그게 어떤 의미인지 아니까.
예.
신속하게 처리하라는 건 결국 이재명 후보의 선거권을 박탈하자라고 하는 취지의 움직임에 동참했다라고 보여집니다.
자, 오늘 전국 판사회까지 만약 소집이 되는 상황이었다면 국민들의 저항과 별도로 사법부 내부에서 엄청난 격랑에 빠질 가능성이 상당히 높았다.
네.
뭐 이렇게 또 본다면 그나마 사법부에서는 아직도 살아있는 양심은 있다.
네.
이렇게 좀 평가할 수 있습니까?
그렇죠. 사실 지난 서부지법 폭동 사태 이후에 전국 법관 대표자 회의가 한번 열렸었거든요.
예.
그때도 사실 그 재판부가, 어, 이 쿠데타 세력으로부터 장악되는 것을 막기 위한 평검사 법관들의 의지가 표명이 됐다라고 보여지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귀연 같은 부장검, 부장판사들은 막지 못하지 않았습니까?
이번에 법관 대표자 회의가 저는 여전히, 어, 소집될 가능성이 있다라고 보고요. 조희대 사태와 더불어서 직위원에 대한 책임도 함께 묻지 않을까 그런 전망도 해봅니다.
자, 그러면 이제 후속으로 직위원에 대한 문제, 사법부의 독립성을 차치하더라도 정치권에 또는 대선에 이렇게 직접적으로 개입하는 충격적인 기획을 했던 조희대에 대한 문제도 이제 계속 거론이 될 텐데, 자, 그러면 유월 십팔일로 이제 재판이 연기가 되면 이재명 관련된 또 다른 재판도 함께 연기될 가능성이 높다고 보는데, 조희대 책임론이 당장 나오지 않습니까?
네. 네. 네.
조희대 자진 사퇴할 수 있다 없다. 이재명 이제 죽이는 거 실패했습니다. 본인 책임져야 될 거 아닙니까?
네.
그러면 조희대 사퇴 여론이 엄청 높아질 것 같은데 어떻게 전망하십니까?
조희대는 절대 현 시점에서 물러나지 않을 것으로 봅니다. 왜냐하면 자기가 물러나면 잘못을 시인하는 꼴이 될 테니까 최대한 버텨서 어떤 식으로든, 어, 국면 전환하려고 시도할 것이고요. 저희는 이 시점에서 정말 중요한 게 조희대와 윤석열을 움직였던 그야말로 실제 그 법비들의 법조, 어, 커넥션의 배후에 대해서 이번에 우리가 주목하는 계기가 됐다라고 보여지거든요. 대법원도 믿을 수 없다는 걸 알게 됐고, 그 뒤에 대법원의, 에, 은퇴 퇴직 법관들에게 그야말로 전관예우라고 하는 이름의 그 양분을 배급해주는 최대 배급소가 바로 김앤장인데, 김앤장의 서모 변호사의 존재에 대해서 이번에 드러나지 않았습니까?
예, 서석고 변호사 이제 직접 뭐 실명까지 거론되고 있죠. 예.
네네. 지금 뭐 서로 뭐 김앤장과 서 변호사 본인이 뭐 아직까지 부인하고 있습니다만, 이번에 수사를 통해서도 김앤장의 실체가, 어, 여실하게 드러나야 한다라고 하는 국민적인 공감대가 형성되지 않았나 생각합니다.
예, 예. 자, 그러면 어쨌든 지금 제압이 됐고 국민들이 정말로 분노하면서 이겨냈지만 앞으로 이제 풀어야 될 과제도 여전히 많이 남아있다.
네.
조희대 또 행보와 관련된 부분도 계속 지켜보기로 하겠습니다.
그렇죠.
하여튼 축하드리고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우리 이상호 고발뉴스 대표님.
네, 스픽스 수고 많으셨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전계완 대표 화이팅!
아이고, 이상호 기자님 더 화이팅.
<laughs>
우리 국민들이 더 화이팅입니다. 고맙습니다.
네, 이제는 경호에 신경 써야 됩니다. 경호.
네, 알겠습니다. 또 방송에 직접 만나서 말씀 나누겠습니다.
네, 네, 네.
고맙습니다. 네. 오늘 방송 어떠셨습니까? 마음에 들었다면 구독, 좋아요로 스픽스를 응원해 주십시오. 여러분들의 구독, 좋아요는 가장 큰 힘이 됩니다. 스픽스 구독, 좋아요.